우리 육신의 아버지 돌아가신 지가 한 30년 조금 넘었습니다. 보통 죽기 직전 그때 기도해 줬을 때는 영적으로 이렇게 보면서 예수님을 만나게 하고 예수님 앞에 회개의 눈물로 기도해서 또 <clears throat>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걸 이제 자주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 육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30년인데 그때 예수님을 영접하고 돌아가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을 끝까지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안타깝게 돌아가셔서 늘 마음에 걸렸는데 얼마 전에 기도를 해봤습니다. 어떻게 하면 일단은 천국에서 꺼낼 수는 없지만 그냥 잠시라도 우리 주님 앞에 무릎 꿇는 동안이라도 천국에서 나올 수 있도록, 아니 천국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물론 꺼내주면 좋겠지만 그래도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일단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를 해보았습니다. 물론 그냥 기도는 뭐 거의 제가 볼 때는 가능성이 없습니다.
아빠.
그래서 우리 아이를 통해서 크리스마스
매일 성탄절.
크리스마스 끝날 저녁에 시간을 잠깐 내서 한번 기도해 봤습니다. 물론 그냥 어느 날 갑자기 한번 기도한다면은 뭐 전혀 가능성이 없겠죠. 그런데 이제 우리는 종종 그렇게 했고, 또 코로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죽기 때문에 우리 새아이를 통해서 그 죽기 직전에 있는 사람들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에 한 사람씩 보여달라고 하면 한 사람씩 보여줍니다. 그래서 그분들에게 바로 죽기 직전 또는 죽음에 바로 있는 사람들, 그래서 이제 몸에서 분리돼서 천국 갈지 지옥 갈지 이제 결정 나는 그 시간, 물론 세상 사는 동안에 결정은 다 났지만 이제 천국에 가지 못하고 지옥에 가기 위해서 대기 중에 마귀들이 끌고 가는 중이나 아니면 대기 중에 있던 잠깐의 그 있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누군가 기도했지만 약간 1% 부족하든지 결국 회개 그 자리에 돌아오지 못해서 멸망으로 가기 위해 준비되어 있는 사람들 보여달라고 그러면은 한 사람씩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제 대신 그들을 대신해서 회개 기도시키고 회개하고 그들 용서해 달라고 하고 우리 주님의 십자가 앞으로 나가서 무릎 꿇게 하면 하나님께서 그 영이 뭐 사탄이 주변에서 끌고 가려고 했더라도 다 놓아줍니다. 그래서 십자가 앞에 무릎 꿇게 해주시고 거기서 진심으로 살려달라고 주님께 기도하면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그들을 죄를 사하시고 그들을 받아줍니다. 어떤 사람은 교통사고 때문에 죽음 직전에 있는 사람들, 또는 콜레라 때문에 죽음 직전에 있던 사람들, 야, 하지마. 잘 보이지도 않아. 그런 사람들 기도를 이렇게 해보니까 하나님 한 사람씩 보여주고 또 그렇게 해서 젊은 사람들은 살려줄 수 있으면 살려달라고 그렇게도 합니다. 뭔데?
아빠, 왜 유튜브 하는 것처럼 말해?
일단은 중요하니까 일단 기도하자. <clears throat> 자, 그래서 그렇게 자주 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 천국에 달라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렇게 하면은 넣어주었습니다.
네.
물론 우리가 기도하고 가끔 한 번씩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한 그 사람들이 천국에 가 있나 확인을 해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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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정말 하나님께서 그분들 천국에 넣어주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자주 이렇게 쭉 써가면서 그 사람 나이, 또 무슨 교통사고나 교통사고 암으로 죽었는지, 여잔지 남잔지 그것까지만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해 줍니다. 물론 이름까지는 묻지 않죠. 그래서 <clears throat> 또 가끔 어떤 누가 죽었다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친한 사람이면, 가까운 사람이면 그 사람 일단 영혼이 천국 갔으면 뭐 해줄 필요도 없겠지만, 만약에 지옥 갔으면 주님 그렇게 그런 방법으로 해보았더니 다 성공했습니다. 천국에 들어가, 그 한 분들은 전에 한 번 실패하고 그 뒤로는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께서 다 넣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도 뭐 되든지 안 되든지 이제 죽은 지 30년이 지났지만 되지 않을까. 그러면 그렇게 할 수 있는 근거는 어디 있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하나님도 그게 말씀하신 그 근거에 따라서 하나님도 그 말씀대로 반드시 이룬다고 하죠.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하신 주님의 말씀 가운데 가장 힘있고 가장 소망있고 앞뒤 없이 꼭 해준다고 하는 약속의 말씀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너희가 이 땅에서 두 사람이 합심하여 내 이름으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 구하면 저희를 위해서 아버지께서 이루게 하시리라, 다 이루게 하시리라 하는 그런 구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절은 정말 황금 중에 황금이고, 물론 이런 기도할 때에는 아주 정말 하나님께서도 거절할 수 없는 그런 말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이 말씀을 먼저 하나님의 약속이니까 드리고, 그리고 또 하나 생각한 게 다는 아니지만 그 우리 하나님이 에녹과 엘리야 이 두 사람은 산채로 천국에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다는 아니지만 야, 이렇게 하나님이 간간히 이렇게 한 명씩은 진짜 사람이 생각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을 행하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에 많은 문둥병자가 있었지만 나만 그 아람 사람 나아만 장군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서 문둥병을 고친 적이 있습니다. 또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지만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하나님이 엘리야를 보내서 그들을 구원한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는 아닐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또 하나는 정말 우리 사람은 이렇게 정말 지옥을 고통하고 지옥에서 그 고통받다가 천국 가는, 물론 그런 하나님 체험 준 사람도 있겠지만 그곳에서 나와서 천국 가는 사람과 세상에서만 뭐 추위, 고통, 뭐 여러 가지 이제 조금 그런 건 있겠지만 그래서 천국 가는 사람과 정말 차원이 다르겠죠. 그래서 야, 하나님의 한 사람 정도는 정말 지옥에서 꺼내주지 않을까. 또 하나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했죠. 예수님이 우리 아마 이렇게 어떤 사람은 아마 이런 걸 들으면은 아이, 설마 그게 가능할까? 물론 저도 그런 생각을 했죠. 그런데 거꾸로도 생각하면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지 않는 방법에서도 구원해 줄 수 있고 또 그 구원한 거기에 대해서 그 어느 누구도 토를 달 수가 없습니다. 만약 해준다면요. 그래서 기도해 봤죠. 그래 했더니 정말 성공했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천국에 들어갔는데 뭐 한 번 받고 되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잘 믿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 번은 우리 친구를 통해서 또 확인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친구에게 이게 그 친구도 한 번씩 기도해서 자기 엄마도 이제 보게 해달라고 했는데 자신은 안 보여주고 스쳐 지나간 것만 보여주고, 그 다음에 예수님 만나고 또 이 얘기도 듣고 과일도 주님께서 주신 거 먹고 나비들도 자기 손에 올라오고 <clears throat> 그래 인사도 했습니다. 그래서 또 자기 친구 엄마도 이제 만나게 했으니까 그 친구 돌아가셨습니다. 어머니도 그 지옥 갔는데 이렇게 한 시간이 30분 흘러나요. 그 후에 저희 딸을 통해서 눈을 열어서 그 어머니 지옥 간 거 회개시키고 십자가 앞에 무릎 꿇게 하고 그 피를 씻은 다음에 천국에 들어가게 됐는데, 그래서 다행히 이제 천국에 있기 때문에 마음은 안심하겠죠. 그래서 이제 그것을 그 눈으로, 친구 눈으로 확인시키고, 그 다음에 저희 아버지도 잠깐 만나게 해 달라고 했습니다. 정말 들어갔는지 확인시키려고. 그래 엊그제 했더니 정말 들어가서 만났습니다. 저희 아버지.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더냐고 물었더니, 아, 그래, 그 친구 참 좋구나. 네가 친구라서 좋구나. 그렇게 얘기했답니다. 그래서 또 딸들 둘이 있는데 둘이한테도 또 확인했죠. 그 두 번째는 아버지가 뭐하고 계시냐고 했더니 기도하고 있다고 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또 이번에 그러니까 세 사람 보았죠. 그 다음에 마지막 또 이제 같이 기도했던 우리 막내를 통해서 다시 이제 직접 만나 뵙고 인사시키려고 합니다. 이제 한번 들어가 보서 3년 전에 돌아가신 우리 아버지 정말 지옥에 있다가 30년 동안 지옥에 있다가 천국에 들어간 말도 안 되고 믿을 수 없는 그런 역사를 남기고자 합니다. 자, 이리 와봐. 자, 시작할게. 잘 앉아봐. 자, 일단 이 옷 입고 못 들어가니까 들어가면서
너 지금 말만 해도 지금
예쁜 옷 입혀 달라고 할게. 자, 주님, 눈 감아봐.
기다려봐. 놀 거야?
아이, 그건 알아서 하고. <clears throat> 자, 준비됐어?
네.
자, 주님, 우리에게 준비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보고 계시고 또 제가 뭔 기도 할지 다 아시고 준비해 주시는 걸 믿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우리에게 오늘 이 시간 빛으로 가득히 눈에 들어가게 주시 하늘 문을 열어주시고 낙원 천국 꽃밭의 성령으로 이 시간 인도해 주시. <clears throat> 향이 진동하게 주옵소서. 꽃들 나온 말에
응. 응.
꽃들 나왔어?
응.
먼저 가까이 있는 꽃 뭐야? 아는 꽃 있나 봐봐.
그 뭐냐, 장미꽃이랑.
안녕 인사해봐 일단. 안녕 장미꽃 향기 한 맡아봐. 아유, 너 향기 좋구나. 그래. 그래 말했어.
응.
향기 어때? 향기 좋지? 또 다른 꽃 봐봐. 모르는 꽃도 있나 봐봐. 처음 본 꽃이네. 그래. 봉인을 봤는.
뭐?
아, 처음 본 꽃 있나 봐봐.
그게 뭐야?
아니, 처음 본 꽃.
그거 몰라.
에이, 꽃들 중에 꽃이 여러 종류 있잖아. 그러니까 처음으로 만난 꽃을 처음 본 꽃이라고 그래.
아, 참. 응.
있어? 많이 본 꽃 있고 많이 안 본 꽃 있고 그렇지 않아?
응.
많이 안 본 꽃 중에 눈에 드는 거 있나 봐.
살, 이름도 모르겠는데.
한번 가까이 가서 물어봐봐. 안녕, 너 예쁘다. 너 이름 뭐니? 그래봐.
응?
가까이 가서 물어봐. 너 이름 뭐냐고.
어?
뭐래? 뭔 꽃이란 거 뭐 들어봐봐. 잘 들어.
근데 뭔가 본 것 같기도 하고 안 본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물어봐. 또 물어보면 알잖아. 뭐라고 그러는지 들어봐.
응.
뭔 꽃이래?
응?
이름 뭐래?
뭔가 내가 본 것 같기도 하고 안 본 것 같기도 한다고 했잖아.
근데 뭐라고 그래, 꽃은?
내가 이름은 알았었는데 모양을 안 봤었거든?
응, 응, 응.
이 튤립인가? 튤립.
아, 예.
튤립이래.
툴립.
튤립 어떻게 생겼지?
툴립 그냥 나중에 찾아봐. 그건 찾아보고 일단은
아, 튤립이 뭐냐, 이렇게 생기더라.
장미 꽃매를 봉실봉실해. 근데 조금 약간 길쭉하게 동그라미.
살짝 이렇게 생기더라고.
일단은 그 다음 단계로 그냥 일단 아버지 만날게. 알지?
할아버지? 아빠의 아빠?
그렇지, 할아버지. 그냥 보면 아까 얘기했던 거 그 얘기해봐.
그러면 할머니한테는 아내래. 남편?
그 할머니한테, 그렇지, 할머니 남편이지. <laughs> 아빠한테는 아빠고. 그러니까 기쁨한테는 <laughs> 할아버지고.
지금,
자, 일단 가보자.
근데 외할아버지랑 할아버지랑 무슨 차이야?
<clears throat> 응? 외할아버지는 엄마 쪽이고, 외쪽은 엄마 쪽이고, 그냥 할아버지는 아빠 위에 근데. 알지? 자,
이거 안 되네.
일단 예수님께서 데리고 오실 거야. 자, 봐봐. 자, 우리 주님께서,
왜 삼촌?
야, 자, 아니, 이제, 주님, 자, 우리 주님께서 저희 아버지 데리고 설명해 주시고, 우리 그 얘기했는 대로 잘 봐봐.
아, 밥. 이거 허락도 없이 이거 지금 찍었어, 지금.
아까 허락했잖아.
이거 범죄야, 범죄.
일단 봐봐.
아,
자, 주님, 우리 아버지한테 설명해 주시고, 우리 기쁨이가 꽃밭에 지금 꽃하고 놀고 있는 거 그쪽으로 있는데 주시. 자, 봐봐. 자, 예수님이 그 옛날에 그 기쁨의 할아버지, 자, 데리고 오실 거야. 자, 봐봐. 옆에 얼굴 보이는 분 봐봐. 얼굴 안 보이는 분은 예수님이고. 한번 데려오지. 가서 인사해. 자, 예수님께도 인사하고, 예수님 안녕하세요. 그리고 그 옆에 할아버지 그래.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그래. 저거 그 누구누구 아빠 아들이에요. 그래.
그래서 말했는데.
해서 그것도 뭐라고 그런지 주님 서로 말을 주고받게 해 주옵소서. 그 뭐라고 그런지 잘 들어. 봐봐. 그래서 듣고 얘기해 줘. 뭐라고 그랬어?
우리가 할아버지를 구해줬잖아, 지옥으로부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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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지옥에서 뭐 벗어난다? 아, 뭐래.
응,
응, 그렇게,
응, 얘기해봐.
응. 그래가지고, 고맙다고.
응. 아, 그렇게 말했어?
응.
또 다음에 언제든지 놀러 올게요, 그래. 자, 잘 봐봐.
어, 뭐라고?
어? 아니, 다음에 또 다음에 시간 내서 놀러 올게요, 그래.
<laughs> 했어.
그래? 그래. 예수님 또, 저희 육신의 아버지였던 그분을 또 좋은 곳으로 구경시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니,
아멘. 자, 잘했어. 오늘 여기까지 하자.
그래.
어.